네, 반갑습니다, 형님들. 자, 오늘 블러코인 한번 잡아드리도록 할게요. 자, 차트 설명 야물딱지게 해드릴 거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리가 맨 처음에 이 블러코인 같은 경우 일봉으로 한번 살펴보자면 이 보다시피 쌍바닥을 만들고 조금 우상향적인 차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상승할 때도 제가 뭐라고 얘기했냐, 왼쪽 게 머리통 오른쪽 게 역헤드앤숄더로 야물딱지게 올라가고 있다. 그래서 우리가 1차적인 목표가인 제가 그어놓은 매점 하나 보이시죠? 해당 구간 400원까지는 일단 야무지게 봐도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떤 매점이냐? 자, 보다시피 블러코인 같은 경우 왼쪽 게 머리통 오른쪽 게 헤드앤숄더 나와주면서 가격적인 급락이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해당 구간이 어쨌든 헤드앤숄더 밑부분입니다. 그래서 해당 구간까지 400원 잡고 매매를 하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지금 또한 이 상승 추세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주봉으로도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봉으로 우리가 가가지고 MACD 지표상 지금 보다시피 골든 크로스 구간이 나왔고 음봉에서 탈출해 드디어 양봉으로 추세 전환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우리가 DMI 차트도 보자면 DMI 차트 같은 경우는 주봉상 지금 골든 크로스인 확률이 굉장히 높아 보이죠. 자, 지금 파란색 추세선 같은 경우는 매도의 추세선이고요. 빨간색 추세선 같은 경우는 매수의 추세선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대로 가면 한 1주에서 2주 이 사이에 골든 크로스 나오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 합니다. 그래서 블러코인 같은 경우 지금 추세 양호하기 때문에 한 번 더 이 구독자 소통방에다가 안내 브리핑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지금 이 10월 20일까지 투자 지원금 이벤트를 해드리고 있는데 총 시드에 맞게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대 500만원까지 드리고 있고요. 예를 들어 우리 형님들 시드가 만약에 1000만원이다 그러면 1000만원에 대해서 25%인 250만원을 드리고 있습니다. 언제까지? 10월 20일까지 드리고 있다. 그래서 원하시는 거 골라가지고 위에는 번호 010-3786-7364 문자 1번 혹은 원하시는 거 중복도 상관없으니까 달라 하시면 오늘 연락을 주셨다 그러면 저희가 정리해서 그 다음 날인 내일 바로 연락을 드리도록 할게요. 무료입니다. 무료. 공짜고 돈 달라고 안 합니다. 10원이라도 달라고 한다 그러시면 위에는 번호 시원하게 욕 바꿔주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그리고 블러코인 같은 경우 지금 보다시피 승률 90% 이상 매수 매도의 AR 지표도 우리 형님들께 좀 드리고 있는데 보다시피 요런 지표입니다. 지금 블러코인 KRW 업비트 차트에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쉽게 생각하면 볼린저 밴드 그리고 피보나치를 합쳐놓은 AR 타점 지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어떻게 거래를 해야 되냐? 자, 빨강색 떴다 매도, 그리고 초록색깔 떴다 매수, 빨강색 떴다 매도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지금은 일봉 기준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보다시피 해당 구간에서 이 빨강색 뜨자마자 마이너스 60%, 그리고 초록색깔 매수 구간 뜨자마자 단기적인 펌핑 400% 정도 나왔고요. 자, 해당 구간에서 다시 빨강색깔 떴죠. 마이너스 81%. 보다시피 추세를 잘 나타내주는 이 지표 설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제가 1부터 시작해 짜자자자 200까지 다 코딩 값을 맞췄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 문자로 발송해 주시면 그냥 여기 밑에는 차트 넣기에 컨트롤 C, 컨트롤 B만 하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그리고 블러코인 같은 경우 우리가 테크니즈도 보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oscillator하고 moving average 이 두 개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oscillator 같은 경우 모멘트 같은 경우는 sell, 그리고 MACD 지표상 지금 buy 매수를 향해 가고 있고, 자, moving average 같은 경우는 exponential moving average, simple moving average 10, 20, 30, 50, 100까지는 buy 매수를 향해 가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총합을 보자면 sell이 매도가 3개, neutral 중립이 10개, buy 매수가 13개. 그래서 블러코인 같은 경우 지금 매수로 초점이 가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블러코인 같은 경우 어차피 자고 일하면 일봉 하나 추가되면서 이 추세는 변할 수가 있단 말이야. 그래서 어쨌든 제가 이 소통방에다가 한 번 더 안내 브리핑, 타점, 목표가, 매수 가격 안내 드리도록 할게요.